안녕하세요. 당진시의회 최창용 의원입니다. 저는 지금 구군청 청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구군청 주변은 당진시청이 이전되기 전까지는 행정, 경제, 사회를 이끌며 당진의 중심지 역할을 하였던 곳입니다. 그러나 도시 인구의 증가로 외곽 지역에 도시 개발 사업을 시행하고 또한 당진시 청사 이전과 함께 구군청 지역의 상권이 날로 쇠락되는 등 원도심 지역의 침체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당진시에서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시행하는 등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으나 부분적인 개발로는 옛 명성을 되찾고 누구나 찾고 싶은 거리를 만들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 군청사 활용 방안에 대하여 주민의 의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지역 주민으로서 구 군청사 활용 방안에 대하여 당진시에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 당진 원시가지가 구군청을 중심으로 해서 전에는 당진의 중심지였는데 예, 구군청, 경찰서, 터미널이 다 나가다 보니까 지금은 아주 황폐화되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 뉴딜 사업이 그 선정이 돼서 지금 잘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승리봉, 구군청, 또 시장, 읍내천을 잇는 벨트를 잘 연결한다면은 우리 후세한테도 그 희망이 있는 곳으로 물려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에서 좀 계획을 잘해서 우리 후손들한테 백 년 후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좀 잘 세워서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한 분을 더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군청 활용계획에 대하여 당진시에 건의사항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진시는 몇 년 전부터 아동 친화 도시, 여성 친화 도시에 심혈을 기울이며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가족이 함께 교육과 여가 등을 이용하기 위한 공간이 부족하며 또한 여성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 공간도 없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건 구군청 건물을 일괄 철거하여 가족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다목적 복합 공간을 만들어 가족 친화 문화를 확산하고 지역 주민의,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그때 근시안적 부분적 개발보다 모두가 참여할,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미래지향적인 복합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에 대하여 당진시에서는 어떠한 계획을 갖고 있는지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 군청사 활용 방안에 대하여 좋은 의견을 주셨는데요. 당진시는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 관련 부서의 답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 군청사 활용 계획에 대하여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군청 청사는 전체 면적이 칠천여 제곱미터로 본관 등 세 개 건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관 건물은 도심광장 및 거점주차장 조성을 목적으로 철거될 예정이며 오십칠억 원 예산으로 당진 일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단위 사업으로 도시재생과에서 시행할 예정입니다. 별관 일 건물은 지속가능발전담당관의 국비 공모사업인 청년타운 조성사업으로 사십사억 원을 투자하여 리모델링을 실시하고 청년 창업지원시설 등으로 사용할 예정이며, 별관 이 건물은 경제에너지과에서 국비 공모사업으로 칠억 원을 투자하여 내부 리모델링을 실시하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십팔억 원의 예산으로 외부 건물 보강 및 신축하여 신중년 재취업센터, 전기차 창업지원센터, 여성 등 통합일자리센터 등 세대융합센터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또한 구군청 인접지역에 삼십사억 원을 투자 가족문화센터 신축 계획으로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착공하여 청소년을 위한 열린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당진시에서는 구군청 청사 주변을 지역경제 활성화와 모두가 머무르고 다시 찾고 싶어하는 열린 복합공간으로 재창조되도록 시행하고 있으며 지역 주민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 군청사 주변은 당진의 오랜 역사 중심지로 당진이 고향인 사람들의 향수를 일으키는 지역입니다. 우선 먹기는 꽃감이 달다고 했습니다. 당진시에서는 국비 공모 사업 등으로 근시안적인 구군청사 활용 방안보다는 구청사 전체와 주변을 아우르는 대규모 복합 공간을 계획하여 지역경제를 살리는 한편 가족이 함께 즐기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간에게는 귀소 본능이 있습니다. 눈을 감으면 떠오르고 세대를 뛰어넘어 함께 즐기며 다시 찾고 싶은 지역이 될 수 있도록 구군청사 주변을 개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당진시의회 최창용 의원이었습니다.